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신명기 25장 1절부터 4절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곳인지, 또는 하나님의 나라는 어디에 있는지 오늘 그런 귀한 생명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두 가지 사건이 나옵니다. 첫 번째 사건은 태형 집행 규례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또 하나는 곡식 떠는 소에 관한 규례를 말하고 있습니다. 전혀 다른 상황 같지만 사실은 한 가지를 말하고 있는데, 오늘 25장 1절의 말씀을 보니까 사람들 사이에 시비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재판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재판장에게 재판을 공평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인은 의롭다고 하고 악인은 정죄하라. 이것은 무슨 말입니까? 공의로 재판하고 공의로 형을 집행하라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사실은 손이 굽은 어떤 판결이나 여러 가지로 공평하지 못한 판결로 인해서 심히 고통받는 어떤 그런 모습들을 우리는 우리 주변에서 많이 보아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공의로 재판하고 공의로 심판하는 나라, 바로 공의로운 하나님의 나라를 여기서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을 놓고 나라와 또한 법계를 위해서 또한 사회 전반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악인에 대해서는 태형을 때리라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의 경중에 따라서 태형을 가하되 40대까지만 가하도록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여러분, 태형이 무엇입니까? 태형은 그를 엎드리게 하고 채찍이나 아니면 몽둥이로 엉덩이나 아니면 등 부분을 때리는 것이죠. 조선시대에도 곤장이라는 것이 있었죠. 죄인을 엎어놓고 그 곤장을 치는 어떤 그러한 형태인데 지금 이스라엘에게도 이런 내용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특이한 것은 뭐냐면 때려도 40대까지만 허용했다는 겁니다. 비록 범죄자지만 40이 넘어가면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죄인도 무자비하게 다뤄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심겨져 있습니다. 이제 이것이 훗날 유대인들에게는 40대에서 하나를 감한 39대까지 허용하게 되지요. 성경은 말합니다. 사도 바울이 40대에서 하나 감한 39대를 5회를 그렇게 맞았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13회씩 이렇게 세 번을 때려서 39회를 때렸는데 적어도 바울 같은 경우에는 세 갈래 난 채찍으로 태형을 맞았을 것이다. 이렇게 학자들은 보게 됩니다. 어쨌든 40이 넘어가면 죽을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 39대까지만 이렇게 허용을 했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 그리고 두 번째 사건이 곡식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이건 무슨 얘기입니까? 전혀 다른 문제인 것 같지만 비록 짐승이지만 정당한 대가를 지불하라는 겁니다. 소가 곡식을 털면서 곡식을 먹을 것 같아서 그 곡식을 먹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는 것입니다. 지금 태형에 대한 규례 그리고 곡식 떠는 소에 대한 규례가 다른 것 같지만 한 가지에 초점이 맞춰 있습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그 근본적인 정신은 자비와 긍휼의 정신에 있다는 거지요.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입니까? 자비와 긍휼의 나라입니다. 그리고 공의를 근거로 해서 세워지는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인 것을 오늘 주어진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자비와 긍휼, 우리는 기도할 때에도 하나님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합니다. 설교를 통해서도 자비와 긍휼에 대한 메시지를 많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자비와 긍휼이 무엇입니까? 자비는 헤세드라고 하는 히브리어인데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무궁하신 그 사랑을 표현할 때 헤세드, 자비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죠. 그럼 긍휼은 무엇입니까? 긍휼은 라캄이라고 하는 히브리어인데 이거는 어머니의 자궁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10개월간 자식을 품는 어머님의 마음을 여러분 긍휼에서 찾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자비와 긍휼을 말할 때에 아버지의 사랑과 어머니의 사랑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사랑의 근거로 해서 우리가 표현을 하는 것이 바로 자비와 긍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33장 22절에서 23절 말씀을 보면은 여호와의 자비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합니다. 이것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크도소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진멸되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가 죽지 않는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자비와 긍휼은 아침마다 새롭다는 겁니다. 매일 우리에게 꾸준하게 동일한 하나님의 사랑이 햇빛처럼 우리에게 부어주신다. 이렇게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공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자비와 긍휼의 나라. 죄인이지만 죄인의 인격을 생각하고 죄인이 죽지 않고 그들이 매를 맞으면서 그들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에게로 돌아오기를 원하는 아버지의 마음이 깃들어 있는 그 자비와 긍휼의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 이렇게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오늘 주신 이 태형 집행 규례와 또한 곡식 또는 소에 대한 규례는 자연스럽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연결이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 하나님께서 자비와 긍휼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위에서 처절하게 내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크신 사랑 때문에 우리가 구원 얻게 되었죠. 그 사랑받은 우리 또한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그 사랑을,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또한 우리 이웃에게 함께 나눠야 될 의무를 여기서 발견하게 됩니다. 사랑받은 우리가 사랑을 나누어야 되는 것, 그것이 바로 또한 하나님의 나라인 것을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렇게 살아 숨쉬면서 살아계신 하나님께 은혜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 또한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 때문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또한 모든 일 가운데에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을 구하면서 우리가 행해야 할 이유 또한 여기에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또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은 양날의 한쪽 검인 공의의 하나님. 여러분, 우리는 의로운 것은 의롭다라고 이야기해야 되며 악한 것은 죄라고 정확하게 말씀해야 합니다. 죄까지도 의롭다라고 말하는 것이 사랑이 아닙니다. 공의의 하나님, 그리고 자비와 긍휼의 하나님, 그 공의와 자비와 긍휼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 또한 하나님의 가정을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의 심령 주의 아멘. 당신의 형상, 당신의 형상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다시 오리라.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오리 저들 대답하였다. 오늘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죽기까지 따르오리 저들 대답하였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당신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우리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함께 기도합시다. 죽기까지 순종하신 십자가의 그 길, 이제 우리가 우리에게 맡겨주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넘어지고 실패하는 것 같아 보여도 주님께서 보이신 생명의 길을 우리가 따르겠습니다. 우리 함께 결단하며 기도합시다. 주여 하나님, 우리를 위하여 택하신 주님의 방법, 우리를 위하여 택하신 주님의 길, 우리를 위하여 택하신 주님의 길, 놀라우신 그 십자가의 길, 하나님, 우리가 따르는 것이 세상의 길이 아니라 아버지가 주신 그 길, 이 말씀을 따라 죽음까지도 두려워하지 않으시고 그 뜻을 이루시며 그 길을 가신 아버지의 뜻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길을, 그 놀라운 길을 우리가 따라가길 원합니다. 이 땅 가운데 십자가의 은혜를 입은 우리가, 그 십자가의 은혜로 부르심 받은 우리가, 하나님 그 은혜로 제자로 부르심 받은 우리가 그것으로 우리의 삶을 고백하고 그것으로 우리의 삶을 증명하며 그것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지는 것을, 이 땅의 회복하심을 우리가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당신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사랑 앞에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우리의 심령 주의 아멘. 당신의 형상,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당신의 내 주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그 사랑과 은혜 앞에 우리 충성을 다하여 주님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맡겨드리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따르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을 통하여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앞에 감사의 박수 올려드립시다.